안녕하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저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제가 여러분 때문에 행복한 것처럼 여러분이 저 때문에 행복했으면 정말 <laughs> 좋겠어요. 예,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예, 오늘부터 새로운 챕터를 공부합니다. 새로운 거 배우는데요. 벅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벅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택해서 이곳까지 보내주신 우리 청년들이오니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한동대에서 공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청년들 되게 하시며 이 청년의 때부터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며 그의 인생이 주님께 영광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이렇게 가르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binary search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recursive binary search예요. Look at the following program that generates a random integer. Then give clues to a user trying to guess the number. 그 유저가 어떤 넘버를 guess해야 돼. 컴퓨터는 어떤 secret number를 하나 갖고 있어요. 우리가 몇 번 만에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그 secret number를 맞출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범위를 주어졌죠. 여기서는 제로부터 백이십칠까지입니다. 그 숫자가 백이십팔 개가 있죠. 그래서 컴퓨터가 이야기합니다. I'm thinking a secret number. 제로부터 range minus 일까지, 제로부터 백이십칠까지. 그리고 우리가 guess한 넘버는 일단 제로입니다. 컴퓨터가 물어봅니다. What is your guess? 그래서 우리가 어떤 guess를 답을 하면 예, 컴퓨터가 비교를 하죠. 자기 secret과. 너무 작으면 우리한테 솔직하게 얘기해 줍니다. 어, too low. 우리가 guess한 게 너무 크면 아, 이번에도 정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Too high. 그 다음에는 맞은 답이 여기 나오겠죠? 어, 그러면 congratulation 하고 축하해 줍니다. 예, 뭐 간단한 문제죠. 근데 우리 전략이 있어야죠.
범위가 제로부터 백이십칠이니까 한 번 물어볼 때마다 그 범위를 반씩 줄여가면서 중간값을 계속 우리는 답변을 해줘야 되겠죠. 몇 번 만에 우리가 맞출 수 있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guess the numbers of secret. What that is one of n integer. 제가 설명한 대로입니다. Each time you make a guess, you are told whether your guess is equal to the secret number or too high or too low. 음, 컴퓨터가 솔직히 자기가 비교하고 우리한테 얘기해 줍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은 이거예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여기 나옵니다. Question one. Assume that n is power of two. 그러니까 n은 보통 power of two니까 thirty-two, 뭐 sixty-four, one twenty-eight 뭐 이렇다는 거예요. How many times can you guess to get to the answer all the time? 컴퓨터한테 물어볼 때 몇 번 물어보면 항상 이길 수 있느냐, 항상 congratulation이 나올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걸 n으로 표시해 보라는 거예요. 몇 번이면 되죠? 예, 요게 답을 여러분들이 반씩 줄여가잖아요. 이게 로그입니다. Log base two예요. Log base two에 백이십팔 이렇게 하면 이게 얼마예요? 이의 칠 승이니까 어, 칠이죠. 칠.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번만 물어보면 우리가 그 포인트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What would be the value, the range, if you can guess twenty times? 여러분들이 이십 번 대답할 기회를 갖는다 하면은 이 range가 어느 정도 되겠냐는 거예요. 뭐 이거 간단한 <laughs> 문제죠. 어, in terms of n 그러면은 이에 뭐 n승까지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에 이십 승까지 하면 이게 얼마예요? 원 million 좀 넘겠죠. 음, 이 정도까지 우리가 답변을 할 수 있다. 원 million이 있는데 숫자가요. <laughs> 백만 개가 있는데 스무 번만 물어보면 그 답을 찾아낼 수 있어요. 놀랍죠? 그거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어요? 엄청난 거죠. 굉장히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 제가 그래서 숙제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숙제는 이겁니다. 엑서사이즈, 스무고개. 여러분들 스무고개 했죠? 어렸을 때 많이 플레이 해봤을 겁니다. 어, 정말 근데 놀랍게 우리 청년들 이걸 잘 맞추더라고요. 음. 우리가 이제 방학 때마다 태국에 선교하러 이제 가는데 한 뭐 삼십 명 내외로 우리 같이 갑니다. 가면서 이런 스무고개를 합니다. 근데 숫자로 하는 게 아니고요. 백만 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떤 물건을 상상하고 어떤 단어를 상상해서 얘기하면 어, 스무 번째 맞춰요. 예, 상당히 잘 맞춥니다. 놀라워요.
음, improve the program a bit. 아, 그래서 프로그램을 조금 더 개선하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도록 요구하는 것은요. What is your guess 할 때 찬스가 몇 번 남았는지 좀 알려달라는 거예요. Maximum chance는 백이십칠까지면은 일곱 번 줘야 fair하죠. 그죠? 음, 그거 안 주면 안 되죠. 최소한 그 정도는 우리에게 줘야 된다. 요거를 계산할 수 있겠죠. Range가 주어지면 아, 몇 번 물어봐야 되겠다 라고 컴퓨터가 이제 우리에게 찬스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잘 맞추면, 드디어 맞추면은 좋은데 여기 끝까지 가서도 못 맞추잖아요. 여기 제가 못 맞췄죠? 아, 그러면 nice try. I'm sure you will do better next time 하고 다음 기회로 다음번엔 잘 할 거라 하고 좋은 멋진 격려의 메시지를 주고 프로그램을 끝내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 할 수 있겠죠? 한번 해보세요. 음, 이런 기본적인 연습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무고개 예, 엑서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약간 어려울까봐 제가 좀 더 설명할 거예요. 이 문제가 있습니다. This script uses binary search to play the game, but with the role reversed. 조금 아까 한 스무고개하고 역할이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secret 번호를 가지고, secret number를 가지고 있고 컴퓨터가 답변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It asks the user to enter the number of guesses. 예, 그래서 number of guess를 몇 번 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K 번. It displays range를 줍니다. 이런 어, 요 사이에 range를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computer always guess answer the K questions. 그러니까 요 K question만큼 질문을 하는 거죠. 컴퓨터가 우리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컴퓨터가 나중에 아, 이거 당신이 guess하고 있는 숫자 아닙니까? 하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컴퓨터는 어, 항상 맞을 거예요. 그죠? 음, 그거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또 이제 이렇게 보죠. 그림으로. 제로부터 백이십칠까지, 여기 백이십팔은 포함하지 않아서 약간 떨어뜨려 놨습니다. 그 길이가 백이십팔이죠. 제로부터 백이십칠까지. 근데 이제 물어봅니다. 음, 우리가 secret을 갖고 있고 컴퓨터가 물어보죠. 항상 정확하게 반을 나눠서 물어볼 겁니다. 음, 육십사보다 큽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컴퓨터가. 그럼 true, 육십사보다 큽니다 하고 답변을 해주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컴퓨터는 뭐라고 물어볼까요? 육십사하고 백이십칠 사이에 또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걸 둘로 정확하게 나눠서 구십육보다 큽니까? 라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아, 그게 false다. 아, 그거보다 작다는 뜻이죠. 그러면 또 육십사에서부터 구십육 그 사이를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 반은 두 개 더해서 둘로 나누는 거죠. 팔십, 팔십보다 큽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것도 false래요. 아, 그럼 팔십보다 또 작죠. 그러니까 계속 지금 여기서 관찰해 보면요. 이 search 범위가 어떻게 됐습니까? search 범위가 한 번 답변할 때마다 얼마씩 줄었어요? 반으로 줄은 거죠. 또 반으로 줄고 또 반으로 주는 겁니다. 그 현상을 여러분들이 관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육십사하고 팔십 거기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음, 팔십보다 큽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false예요. 어, 그럼 또 요번에는 이, 요 lower part로 와야죠. 요것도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는 맨 첫 번에 여기보다 육십사보다 큽니까? 하니까 이쪽으로 왔죠. 요 range를 어, 이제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보다 또 작다니까 요 range를 그 다음에는 물어보죠. lower part를. 그 다음에 또 작다니까 또 lower part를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음, 육십사보다 더 크다니까 그 다음에는 higher part, 요 부분. 예, 요 부분을 또 검색을 해야죠. 그래서 범위를 점점 좁혀 나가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 범위가 반씩 줄어드는 거예요. 확 확 확 줄어드는 겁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줄어드는 거죠. 그게 키입니다. 그래서 mid는 이 가운데 포인트는 high plus low를 갖다 둘로 나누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요 끝에를 포함하지 않고요. 음. 그래서 high plus low를 나눠서 쭉 mid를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그 스무고개 우리가 하는 방법이거든요. 여기 notation을 이렇게 쓰면 요거는 inclusive 하고요. 요거는 exclusive 하다는 뜻입니다. 그 high 부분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여기는 포함하고요. low 부분을. 음. 그래서 우리 우리가 여기서 이제 low를 제로로 하고 high를 n으로 시작을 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엔 마이너스 일까지 했는데 n, high가 이제 끝까지 예, 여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겁니다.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recursive하게 이것을 좁혀가는 아, 그런 방법을 나중에 우리 할 겁니다.
여기 base case, high minus low는 equal to one. Then secret number is low. 그러니까 secret number가 찾아지면 그것이 마, 예, 일치하면 우리가 이제 더 이상 recursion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midpoint는 이게 high plus low 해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찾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코딩을 한번 해봐, 해본 거예요. 스켈리턴 코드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skeleton code를 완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예, variable도 다 여기 정해서 여러분들에게 <laughs> 줬습니다. 쉽게 여러분들이 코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한번 여러분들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아웃풋을 이렇게 제가 표시하잖아요. Enter the number of questions. 몇 번 물어볼 거냐? 일곱 번 물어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요 사이에 숫자를 하나 guess하고 있어라. Think of zero and one twenty-seven. 그래서 여기서 물어봅니다. Greater than or equal to sixty-four? Yes, no를 답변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yes, no를 답변하는데 yes, y 옆에다가 이렇게 가로를 쳐놨죠. 요거는 디폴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엔터만 치면은 바로 yes라고 간주하는 그런 인터페이스입니다. 그 인터페이스가 여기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현해야 합니다. 음. 그게 컨벤션이에요. 이렇게 가로 쳐져 있으면은 요거는 디폴트 값이다라는 걸 표시합니다. Binary search, analysis of running time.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binary search가 time complexity가 뭐냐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여기서 계산하는 겁니다. 이 formal way입니다. 우리가 짐작해서는 금방 알 수 있어요. 근데 공식을 써서 한번 계산해 보자는 겁니다. 음, n equal 이의 k승이죠. k제곱이고 k는 log two of n입니다. N equal 이의 k승이면은 이렇게 되죠. 당연히 이렇게 되는데 한번 여기다가 어떻게 왜 그렇게 되는지 계산해 볼까요? 양변에다 로그를 취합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되죠. 로그 이로 로그 이의 이의 k승이죠. 음. 그럼 로그 이의 n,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는 뭐예요? 일이죠. 근데 요 이의 k제곱은 k가 앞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항상 k의, 그래서 여기 오른쪽은 k의 이의 이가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뭐가 남습니까? 여기 일이니까 k만 남습니다. 그러니까 로그 이의 n은 k죠. 그러니까 이의 k승은 n이에요. 그죠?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나온 거죠. 혹시 여러분들 <laughs> 예, 고등학교 때 배운 너무나 오래된 수학이라서 기억하지 못할까봐 remind 해드립니다. T of n은 T n over two plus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질문할 때 t의 범위가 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질문했으니까 operation 한 번 타임이 걸리는 거죠. 이게 recurrence relation이에요. 예, 처음에 티엔이 있었어요. 근데 한 번 답변했어요. 그랬더니 t는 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이해가 가죠? 그 다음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time complexity를 계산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의 k제곱은 n이라고 그랬죠. n을 이의 k승으로 바꿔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n이 보통 이의 power, power of 투라고 불렀잖아요. 그래서 우선 계산하기 좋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n 대신에 이의 k승을 쓸 수 있죠. n이 이의 k승이니까. 또 n 대신에 여기 요거를 쓴 겁니다. 이의 k승 마이너스 일. 왜냐하면은 이의 k승을 갖다가 이로 나누면 이건 이의 k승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일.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는 계산할 수 있죠. k 대신 k, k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k 마이너스 t의 이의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되죠. 그러니까는 요 식을 이렇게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의 k승의 t는 언젠가는 이렇게 계속 나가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k가 남는다는 거예요. 여기가 결국은 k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 k고 음, 여기 t of 일은 제로니까 binary search인데 element 하나면은 뭐 이렇게 search할 게 없죠. 그냥 바로 그게 답이니까 제로입니다. 어, 이거 제가 설명을 안 했네요. <laughs> Element가 하나면 search할 게 없죠. 그냥 그게 답이니까 t는 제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로예요. 그리고 값은 k예요. 음. 그러니까 이 이의 t의 k승은 k라는 거예요.
얘가 가죠? 그럼 요건 t의 n이죠. 음. K죠. 그럼 k는 뭐예요? 여기 있죠, 우리? 시작할 때 log two of n이죠. 그럼 뭐 더 얘기할 게 없네요. 그죠? T의 n은 log two of n이에요. 이게 결과입니다. 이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time complexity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Time complexity big O log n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T of n을 우리가 구했잖아요. 이런 형식을 보고 open form이라고 합니다. Open form. 그러니까 open form으로 recurrence relation을 구해 갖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것은 closed form이라고 그래요. Closed form으로 만들어내는 게 음, 중요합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음, 이런 식으로 우리 하는 방법도 그 한 방법입니다. 그걸 telescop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substitute 하는 거죠. 계속해서 음, 요거를 요걸로 대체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대체해 나가다 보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laughs> 그런 걸로 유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게 어, power of two가 아니더라도 이 공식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이게 binary search의 결론입니다. 이 binary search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백만 개가 있는데 스무 번만 물어보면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Search가 굉장히 빠른 거죠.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two, log two of n은 이렇게 amount of data, 문제의 수라고 이야기하죠. N이 아무리 증가해도 예, log n은 얼마 증가하지 않는 거예요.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이게 linear는 어떻게 합니까? Linear는 이렇죠. N이 증가하면 같이 따라서 operation, number of operation도 증가하죠. 근데 log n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씩 줄어들어요. 놀라운 거죠. 이렇게 십육, 삼십이, 삼십이에서 육십사로 증가해도 여기서는 하나씩 증가하는 거예요. 이게 로그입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Log n time complexity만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면 무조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이건 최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음. 근데 한 가지 꼭 알아둬야 할 거는요. Binary search 할 때는 그 search할 대상이 sorting이 돼 있어야 돼. 그게 문제입니다. Sorting이 어려운 거예요. Search는 sorting만 돼 있으면 아주 쉬운 거예요. 그래서 insertion sort라고 있는데 이게 n square입니다. 음, 또 binary search는 이렇게 짧고요. 시간이 굉장히 log of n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결국 sorting하고 그 다음에 search를 합치니까 n square 알고리즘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 good news는 뭡니까? 예, insertion sort는 이렇게 음, 시간이 오래 걸리는 n square 알고리즘이지만 그 다음에 다른 sorting 알고리즘, 좋은 sorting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그게 음, log n log n이 걸리는 예, 이게 이제 order of n log n, order of n 뭐 이런 예, 차례로 돼 있잖아요. 이게 시간이 가장 적게 걸리죠. 그러니까 이런 시간이 걸리는 어, sorting 알고리즘들이 있어요. 그것과 같이 사용하면은 요게 이제 worst case 어, search time complexity가 되는 거죠. 예, binary search is simple but powerful. 제가 말씀드렸죠. Binary search may be implemented using iteration or recursion. 여러분들이 하는 코딩을 좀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만 binary search 할 때 그 대상은 반드시 sorting이 돼 있어야 한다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그럴 경우 search에 드는 시간은 time complexity는 log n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base가 여기 없을 경우에는 항상 이입니다. Computer science에서는 여기 생략하면 디폴트로 이예요. 그게 우리 컴퓨터 하는 사람들의 컨벤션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안 써더라도 이인 줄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